아, 저 광성대 로스쿨 13기예요.
어? 진짜요?
오.
9기시죠?
응.
홈페이지에서 봤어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예.
그럼 짠 먼저 할까요?
타이밍 좋습니다. 자, 그럼 짠!
나 없는데.
아, 그럼 아까 얘기했어야지.
아, 이거 제 거 같이 마셔요.
자, 그럼 짠! 감사합니다.
주영이랑 아까 어떻게 아는 사이?
아, 전에 잠깐 만났었어요.
응. 미친놈, 야, 사귀었던 사람을 기억을 못해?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가 언제 사귀어요?
제가 언제 사귀었댔어요? 만났댔지? 전에 잠깐 만났었다고요. 홍콩에서.
아이, 그런 말씀을 그렇게 하셨어야지.
아니, 잠깐만, 그 홍콩? 그 재작년에 간 거?
야, 솔직히 2년 전이면 아, 그 정도는 기억을 좀 하자. 아, 이렇게 예쁘신 분이면 기억할 만도 하잖아.
내 말이요.
500 하나 더 시켜드릴까요?
어.
아, 저 그럼 소주 마셔도 될까요? 제가 맥주 마시면 배탈이 나가지고. <laughs>
아이고, 아, 그럼 아까 말씀하시지.
저 여기 소주 하나 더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처음 뵙는데 권하신 거니까.
에이, 에이, 그런 예의 제가 이렇게 좀 버렸어요. 예? 그런 예의 차리지 말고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그럴게요.
그럼 아까 나한테 맥주를 버린 거네요?
에? 아, 얘가 진짜 왜 이래?
맞잖아.
아이, 뭘 또 그렇게까지 생각하세요. 없으시니까 나눠드린 거죠.
야, 그 강 변호사님은 괜찮은 사람 같지?
어, 친화력 장난 아니더라. 아까 나도 모르게 화낼 뻔했잖아.